오빠 여사친이랑 천수장 다녀왔어? 여기 MT 아니야? 우리 헤어져.
아니야, 아니야, 억울해. 거긴 그런 곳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싸우지 말고 좀 진정들 해. 그곳이 뭔지 우리 천수장 이야기 한번 들어보자.
요게 이제 한 3년 정도 이제 그 폐가로 방치되어 있던 건물이에요. 네, 근데 아무래도 보니까 건물이 이곳 성수의 어떤 역사하고 같이 해왔던 건물들인데, 그리고 네, 이곳에서 뭔가 좀
그러니까 천수장은 여관을 개조해서 만든 프라이빗한 카페였어. 성수동 느낌이 나는 주택가들이 즐비한 곳을 쭉 지나서 길 모퉁이 골목에서 입간판을 만날 수 있었지. 여관 입구를 그대로 활용한 듯한 문을 열고 들어가니 아프리카 느낌의 소품들이 눈에 띄었어. 성수 hot place에서 카페 천수장은 스페셜티 커피와 자몽 쿨에이드와 케이크 등을 즐길 수가 있어. 커피 기구들도 자격증도 보이고 커피에 일가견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지. 직접 로스팅하여 최상의 커피를 만들고 있다는 사장님의 마인드가 진심으로 느껴졌어. 2층으로 올라가 보니 방마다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서 프라이빗한 공간의 느낌을 좀 받았어. 연인과 함께 오면 좀 알콩달콩 사랑이 마구마구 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 문짝을 테이블로 사용한 게 좀 특이하다. 작은 공간이지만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듯한 인테리어와 각각의 방마다 테마가 있었어. 스페셜티 커피의 바리스타 실력자라는 것을 유럽에서도 인정을 받았더라고. 각종 커피 관련 임명장들과 인증서들이 커피 바리스타 전문가라서 커피 맛은 걱정 안 해도 될 듯해. 오늘은 콜롬비아 원두를 이용해서 커피를 내려줬는데 작은 손길에서 묻어나는 커피 전문가의 향이 아직까지 여운으로 진동을 한다. 콜롬비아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의 맛은 약간의 산미와 고소하고 부드러운 바디감이 강하게 휘몰아쳤지. 자몽과 청포도를 칵테일같이 꽃에 꽂은 핫자몽은 따뜻한 차를 마시니 온몸이 확 퍼지면서 편안한 느낌이 나서 좋았어. 케이크도 한 조각 먹고 나니 천수장에서 한숨 자고 싶다. 카페 천수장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자.
안녕하세요. 카페 천수장의 주인장, 네, 바리스타 겸 로스터 설성일입니다. 지금 카페 천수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성수동의 오래된 여관이었습니다. 이 여관이 방치되어 있는 것이 너무 마음에 쓰였고, 또 성수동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여관이 우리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 또 이곳에서 커피나 음료들을 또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카페를 준비하게 되었고요. 아프리카라고 하는 나라를 방문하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황량하고 또 어렵고 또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한 반면에 또 실제로 가서 보니까 너무 광활한 대지에 너무 축복받은 나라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 대자연 속에서 또 여유로움도 있고 또 편안함도 있고 또 그러한 부분들의 어떤 감동들이 있어서 또 그 특징들을 또 이 카페 천수장에 담아내고자 이렇게 아프리카 테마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을 꾸미는 어떤 그림이라든가 여러 가지 소품들은 아프리카를 여행하면서 구하게 된 그런 부분들로 꾸미게 되었고요. 또 그곳에서 만났던 어떤 동물들이나 어떤 경험들을 이곳에서 같이 또 오시는 분들에게 같이 감동으로 하고자 작지만 인형이든 다른 어떤 소품들로 같이 소통하려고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네, 카페 천수장의 어떤 시그니처 메뉴는 일단 커피가 되겠습니다. 이 공간이 어떤 아프리카 테마로 꾸며진 공간이다 보니까 뭔가 커피로 먼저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았고요. 아프리카의 다양한 나라의 어떤 산지들의 커피들을 그 중에서도 어떤 스페셜티 커피들을 같이 나누고 또 그 맛있는 커피들을 같이 즐기면서 아프리카에 대한 또 그런 추억들을 또 가져갔으면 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자몽 관련된 핫 자몽, 쿨 자몽 해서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자몽 에이드하고 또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자몽 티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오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아무래도 이제 카페 천수장이 어떤 골목 안쪽에 있고 구석진 곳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방문하시는 분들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사랑방 같은 느낌, 또 우리만의 아지트 같은 그런 공간으로 이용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으니까 찾아오시면 이 공간에서 충분히 자기들만의 시간과 또 즐거운 시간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라는 나라의 매력이 이렇게 크게 보이긴 처음이야. 사장님께서는 이미 아프리카 초원의 대륙에서 장사를 하고 계신 듯했어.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라이온킹의 대사처럼 언젠가는 우리도 이 사랑방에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 재미있는 일들로 계속 연결되기 바라보며 카페 천수장을 응원할게.